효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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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린. 뜨거운 박수와 함성! 여러분, 박수가 부족한 모양이에요. 제25회 영종 주민의 날 축하 공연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생중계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의 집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효린!
어서 나 알아보길 바래. 나 없는 넌 안 되겠다고 말해. 깨고 또 깨어나도 반복되는 깊고 슬픈 꿈. 이제 괜찮다고 말해. 메마른 너의 눈빛은 make me crazy. 둘 사이 바라국이 들어온 자리를 건너 나밖에 몰랐었던 너, 사랑이 전부였던 난 돌아가길 바래. 날 끌어당겨 작은 틈도 없게 해줘. 내게 안겨 지친 맘을 쉬고 두 발이 땅에 닿지 않는 이별 위를 혼자. 영종도 이거밖에 못 놀아요. 소리 질러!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시선은 never never lonely. 오늘 나 너를 감아 오늘도 너한테 줄래 물으러 가졌어. 내 동네로 와 도시로 나와줘. 도시의 공주님 나에게 맡겨 널. 난 알아내는 내는 가득한 솔직한 널 탐만이 남자는 villain. 영웅은 단번에 악당을 killing. 야망이 가득한 난 그 손으로 Baby girl 나와 내 노려. 시간은 많지 않아. 나와 몇 초를 세버려. 오늘뿐이어도 열 죽을 때까지라면 더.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고 계세요? 오늘 마지막 무대 저랑 같이 장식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놀 준비 되셨죠? 그럼 가볼게요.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자, 이제 여러분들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외치면 여러분 같이 따라 외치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Say oh yeah! Say oh yeah! 소리 질러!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을 노래 부를 거예요. 준비되셨죠? 준비되셨죠? 네, 갈게요. Let's go. SISTER. Baby, stop breaking my heart. 뭐라고요? 날 좀 바라보세요. 네가 무슨 사랑을 알아. 내 맘만 One more time. 네가 어떻게 내 맘을 알아. Don't let me down, boy. 여러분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준비되셨죠? Let's go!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oh.
하나둘씩 밝혀지는 네 맘속 안에 촛불. 헤매던 땐 조금 쉬었다가 여기 red pool.
내 입술이 좋아, 아님 내 body가 좋아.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나밖에 없다고 지금 내게 말해줘.
또 그렇게 자꾸 보지 말고 계속 날 안아줘. Yeah. 내 사랑한다 말해줘. 뭐라고요?
Touch my body.
우리 조금씩 다르게.
Everybody.
푸른 하늘보다 높이. 리듬이 좋아 뜨거운 태양 아래
My body, body. Touch my body.
Baby so good. 지금 기분은 paradise.
Baby so nice.
우리 둘만의 summer night.
One step, two step.
달빛 아래 너와 나.
Body, body. Touch my body.
Touch my body. My body. My body, yeah. My body, my 바래. 여러분 다 같이 외쳐줄까요? 다 같이 1, 2, 3, 4. 이 노래 알죠? 너만을 유혹하는 중 심장의 매력 발산 중 손끝만 스쳐도 어떻게 돼요?
흔들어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잘한다! 나나나나나나나나. One more time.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한 번 더. 더 크게 make it louder. 잘한다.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이걸 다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 아주 fun하고 스마트하게. 온몸이 찌릿찌릿 우리 둘이 심하게 더 아니 여기 불라 소녀 원하고 꽁지가 자리 잡아 그래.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한 번 더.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Shake it for me, my baby. Shake it for me, my baby. 그렇게 모두 모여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너 shake it, baby.
여러분 안녕하세요, 효린입니다.
엄마 안아줘? 무거워, 무거워. 끝나. 끝나. 이거 이게 끝나. 아니, 이거 끝나면 끝나.
여러분 안 추우세요? 아, 요즘 일교차가 심한데도 불구하고 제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기다려주신 거 맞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추우니까 좀 날씨도 따뜻하게 더 하고 싶은 마음에 신나는 노래들 먼저 들려드렸고요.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저희 노래 중에 이게 사랑이지 뭐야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엑소 하트를 보여드리면서 할 건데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널 사랑 안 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 안 한다 사랑한다, 오늘 사랑해 I don't know, oh, no, if it's love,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저랑 X 하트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널 사랑 안 한다 사랑한다. 여러분 우리 서로 사랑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이게 사랑이지 뭐야 라는 노래 들려드릴 텐데 이제 따뜻해져가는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예요. 드라이브 할 때도 특히 좋고요. 이번에 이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에이.
가치가 되고 말해 쉽게 뭐가 그렇게 복잡한 왜 신경 끄려고 애써도 안 돼. 몇 번을 얼마나 또 말해도 내 말을 믿을래.
Do I need you? Do I want you? Can you tell me if I need you? Do I really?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오늘 사랑해 I don't know, oh no, if it's love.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오늘 사랑해 I don't know, oh no, if it's love.
이게 사랑이지 뭐야.
없는 이 집에 고요함은 시끄러. 나도 모르게 널 생각해.
보고 싶어 한마디면 I come and give you all this love.
I don't know 이거야 난 나를 또 지금은 난또
Hey, Are you a bad boy? I know 내가 네가 좋다잖아.
Do I want you? Can you tell me if I need you? Do I really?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oh 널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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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it's love. 한 번 더 할까요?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oh 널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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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it's love, it's love. 이게 사랑이지 뭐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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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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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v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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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oh 널 사랑해.
I don't know, oh, oh,
oh, oh, if it's love, it's love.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oh 널 사랑해. I don't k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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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it's love, it's love.
이게 사랑이지 뭐야.
와, 여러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이거. 춤 잘 추시는 분들만 모여있나. 오늘 어떠셨어요, 여러분? 뮤직비디오는 더 좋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드라이브에 어울리는 또 신나는 노래를 들었는데 제가 또 준비한 노래가 또 신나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네. 바다 보러 가고 싶으세요? 바다는 우리 마지막에 보러 갈 거예요. 네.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제가 작년에 발매했던 노래입니다. 제 노래 중에 Wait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 Wait, 기다려. <laughs> 근데 여러분, Wait이라는 노래에 Wait이라는 단어가요, 84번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힘드실 수 있는데 같이 해주십사 한번 부탁을 드려볼까 해요. 자, 제가 한번 불러드려볼게요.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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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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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아니, 저도 제가 이 노래를 한번 불러드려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인지 아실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불러드리는데 부를 때마다 이렇게 좀 현타가 좀 와요. <laughs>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Wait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Wait 부분을 같이 외쳐주시면 제가 또 이쁜 언니들과 함께 멋있는 춤을 함께 보여드리면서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Wait 84번 외칠 준비 되셨나요? 예! Let's go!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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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왜? 왜?
갈까요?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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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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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don't wanna. 갈망하고 있는 뭔가에 찾아가고 있어, find out. 끌리는 대로 it's alright, it's alright. 멈출 순 없어. Take me by the hand, we dance all night. 아침까지 춤을 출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여러분, 이제 한 60번 남았어요.
I don't wanna.
귀여워.
날 가둔 듯한 이 공간 원하면 열어봐 for a while. 부드러운 숨이 타는 널 미치게 만들어야. Take me by the hand, we dance all night. 아침까지 춤을 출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할 수 있겠어? 1, 2, 3, 4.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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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한 번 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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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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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예뻐. I've been waiting too long, and I don't wanna wait no more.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Let's go, let's go. Don't stop, won't stop.
I don't wanna.
와, 여러분 보셨어요? 제가 이 노래가 작년 여름에 나왔는데 아이들이 불러준 건 처음이에요. 아, 너무 감격스러워요. 4명의 친구가 불러줬거든요. 근데 제가 다음하고 마이크를 넘길 때 옆에 있는 친구가 마이크 가니까 wait, wait, wait 하더라고요. 고마워요. 귀여워.
제가 벌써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그냥 화끈하게 놀고 가려고 발라드를 준비를 안 했는데 뭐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 짧게 불러드릴 수 있어요. 미치게 만들어요? 그거는 조금 이게 심장이 좀 정돈이 된 다음에 해야 되거든요. 나에게로 초대. 오, 미치게 만들어가.
미치게 만들어 네가 날 울게 만들어 네가 가까이 손에 잡힐 듯해 잡으면 멀어지는 바람처럼.
오늘 발라드를 준비를 못해와서 여러분들 혹시 아쉬워하실까봐 짧게라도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나에게로 초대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내 노래가 아니어서 그런지. 정체가 공개됐었죠? <laughs> 말리고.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이제 또 따뜻한 계절이 돌아오는 만큼 저는 또 새로운 신곡을, 따뜻한 신곡들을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좋은 노래로 항상 여러분들께 보답하고 힘이 되드리고 위로가 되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추운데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마지막 곡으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바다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바다 보러 가실 거죠? 여러분들 제가 준비하고 있는 따뜻한 신곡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는 바다 보러 갈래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 보러 갈래 babe. Just for you babe.
자, 다 같이 바다 보러 가자!
바다 보러 갈래 babe. 너와 함께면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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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now now. So good.
달콤한 샤워 내 방 안을 비추는 이 candle.
맞춰 And you feel good. 왠지 넌
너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밤 tonight. 아직 이를지도 조금 빠를지도 몰라. I just wanna say 가끔은 좀 즉흥적인 게 좋아. Boy, what do you say?
여러분 어디 가자고요?
하늘 보러 갈래 babe. 너와 함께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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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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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바람 보러 갈래 babe. 너와 함께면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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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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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쉽지 않아 나 믿지 않아 난 점점. 하지만 너만은 내 맘을 열리게 해. 오늘인가 봐 서로 맘을 원하는 나 Tonight is the night. 우리 좀 닮아가 This is what you get. 솔직히 너 감추는 법을 몰라. Boy, I like that night. 시원한 바람 너와 나 라라라 넌 둘이 또 내 입 맞추기 기다리고 있어 데려가줘. 설레는 맘 뜨거워진 이 느낌. Give me all your love, your love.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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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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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여러분 감사합니다.